토익 점수가 나왔다고 해서
오랜만에 보는 시험이라도 이렇게 긴장을 시험은 언제든지 나빠요.
불륜이 많이 일어난다고 지원서를 쓰고 공부를 많이는 못했지만 영어를 최대한 안 까먹기 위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오빠의 결혼식이 있어서 갑니다. 그 연고TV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걸 오빠라고 연고TV 때 같이 일을 했던 고대에 되게 웃긴 오빠가 한 명 있어요. 그 오빠가 벌써 결혼합니다. 사실 벌써라고 하기에는 그때가 제가 20살인데 제가 지금 28살이잖아요. 그러니까 8년이 지났으니 결혼할 때도 된 거죠. 그때 이제 연고TV 때의 멤버들이 하나둘씩 이제 결혼을 하는 시점이 오면서 다들 결혼을 하더라고요. 시간이 정말 많이 빨리 가고 있구나 싶습니다. 저는 아직 제 주변 친구들 중에 결혼한 친구들이 아직 안 나오긴 했는데 슬슬 이제 언니들, 오빠들 선에서는 결혼하는 사람들이 결혼식을 되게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신명나게 안암에서 술 먹고 신촌에서 술 먹던 언니 오빠들이 결혼을 하네요. 다들 자기들 짝을 찾아서. 그래서 오늘 되게 오랜만에 연고TV 때 사람들 다 볼 예정입니다. 저도 연고TV 때 친했던 언니들 되게 많은데 지금은 좀 연락을 계속 하게 되는 그런 언니들만 좀 계속 보게 되거든요. 지금 좀 자주 보는 게 이제 예전에 이제 균니라고 고대 미디어 언니 있었고, 그 언니랑 이제 지영 언니. 지영 언니는 너무 이제 연예인이 돼서 너무 바빠가지고 자주 못 보지만 그래도 제가 좀 가장 친한 언니고요. 뭐 시원 언니나 뭐 등등 하은 언니, 밍찌 같은 경우는 진짜 안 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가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그때 학창시절 때의 사람들을 보느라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토익이랑 텝스를 다시 보잖아요. 내일 토익 시험을 봅니다. 제가 또 그 막 취준이나 예전에 이제 막 학교 다닐 때의 시절에 그때는 점수는 고고익선이잖아요. 토익 점수를 가지고 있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이 점수만 높이면 다 100점이에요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900점만 넘으면 모두 다 100점 처리해드려요가 아니니까 일단 무조건 점수를 최대한으로 높여야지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취준 때나 그 전에 이제 대학 지원할 때나. 그래서 무조건 점수 잘 받아야 되니까 막 또 보고 또 보고 뭐 토익은 한 번밖에 안 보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점수 잘 받으려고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제가 지금 다시 이제 영어 공부를 시작하려고 보니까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점수를 무조건 만점을 목표로 하고 있고 텝스도 무조건 만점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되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이런 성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거 되게 오랜만인데 근데 좀 찾아보니까 대학원은 사실 토익 점수나 그러니까 영어 점수는 살짝 어떻게 보면 그냥 필수 조건이고 그 영어 점수가 이 사람의 합격의 당락을 전혀 결정짓는데 중요한 요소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최소한의 그 허들만 넘기면 다른 요소들이 훨씬 중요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토익 텝스에 목매는 것보다 물론 당연히 공부를 하지만 그거를 만점 받으려고 피똥을 싸며 공부를 할 바에는 그 시간에 좀 자소서를 좀 더 보완을 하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좀 덜 받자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토익은 이번에 한 3세트? 4세트 정도만 풀고 내일 시험장에 갈 예정이고, 텝스는 그래도 책은 한 권은 끝내고 두 권은 풀고 가려고요. 그래서 텝스는 토익은 한 번 봤던 거니까 괜찮은데 텝스는 본 시험이 아니니까 익숙해지는 거 자체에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토익은 그래도 예전에 봤던 기억이 있으니까 유형에 조금 익숙해지면 점수는 그냥 저냥 그래도 어느 정도 다시 회복은 되더라고요. 처음에 막 10개 틀리고 이래가지고 저 깜짝 놀랐거든요. 좀, 오, 토익이 이렇게 <laughs> 어려운 시험이었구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토익은 내일 시험 보고 텝스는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래전에 친했던 사람들이 몇 년 동안 안 보고 다시 봤을 때 그 감정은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특히 좀 학교 다닐 때의 모습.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동창회 이런 데서 불륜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알던 너의 모습이 아니야. 너는 분명히 찐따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변했어. 뭐 이런 느낌 아닐까요? 유튜브에서만 봐도 막 그런 동창회 불륜 어쩌고. 그래서 한창 케미티비 엄청 유행할 때 사랑과 전쟁 진짜 열심히 봤었거든요. 그러고 보면은 맨날 막 바람의 원천은 동창회고, 저번에 한번 어떤 모 정부 부처의 팀장님이랑 이렇게 만나서 저녁 먹는데 그 팀장님도 한 10년 연애하시고 결혼을 하셨는데 그 10년 연애하고 결혼한 분이 초등학교 친구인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갈 때 무슨 포털 사이트가 있었대요. 동창회 모임하는 그런 포털 사이트? 그래서 그런 데서 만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외국에서 학교를 나오기도 했고 동창회 문화가 예전만큼 그렇게 활발한 것 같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는 한국에서 다니다 왔으니까 그런 동창회 문화는 제 중학교 친구들이 이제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는 애들인데 그런 애들한테도 들어보면 별로 그렇게 또 동창회 문화가 요즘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워낙 연결돼 그 유치원 때 막 옆자리에 앉아있던 막 친구들 이런 애들 뭐하고 사는지 조금 궁금하긴 해요. 그런 거 졸업 사진에 그런 졸업 앨범 맨 뒷장에 그 번호 같은 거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번호들이 주로 그 031 어쩌고 그런 집 전화 번호인데 요즘 집 전화 쓰는 사람들 많이 없잖아요. 저희 집만 해도 집 전화 안 쓰고 그래서 그 번호로 이제 전화하면은 저 말고 누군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가 갈 텐데 오늘은 또 결혼식이 걸어갈 거리기도 하고 시위도 하고 이래가지고 택시나 버스 타면은 오히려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서 30분 거리면은 날씨도 좋으니까 좀 걸어가려고. 그냥 900점만 넘자 정도의 생각이거든요. 옛날에 비해 많이 떨어지면 조금 자괴감 들 것 같으니까 아무리 공부를 안 했다곤 하지만 그래도 우선은 결혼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결혼식 말고요. 안녕. 나가기 전에 간단하게 어제 일기를 좀 쓸게요. 일기 안 쓴 지 되게 오래됐는데 요즘은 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일기를 써서 기분 좋은 날 일기도 좀 쓰려고요. 이거는 제가 너무 감정 쓰레기통으로 하루 썼다가 그냥 바로 찢어버리다가 이렇게 찢어진, 아마 이렇게 다 찢어버렸네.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순간 우리는 모두 사랑의 증인입니다. 박종걸 군과 권민정 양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오늘을 시작으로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나 종걸은 사랑하는 아내가 코를 골더라도 골지 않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녁은 하이디라오. 빰빰빰.
근데 저기 그 저 인형 하이디라오 첫 경험. 두근두근.
하이디라오 처음 먹어요. 두근두근.
결혼식에서 형이 그 같이.
말하는 것처럼.
짜잔, 아침부터 연필 깎았습니다. 몇 년 만에 연필 깎는지도 모르겠어요. 짜잔. 시험 보는 내내 좀 당 떨어지거나 배고파지면 안 되니까 바나나랑 샤인머스켓 얼린 거 좀 갈아 마시려고. 바나나, 청포도, 우유, 꿀. 아침에 배고픈 것도 있지만 탄수화물이 들어가줘야 머리가 돌아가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시험 당일입니다. 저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으로 갑니다. 점심 약속이 압구정이라서 압구정에서 시험 보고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갑시다. 응. 남의 학교 이렇게 새벽에 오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새벽은 아니지만 어쨌든 수험생분들이 많네요. 나도 오늘은 수험생. 화이팅! 오랜만에 보는 시험이어도 그렇게 긴장은 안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원래 긴장하면 전 망하거든요. 안 긴장해야지 잘 봐. 시험 끝. 너무 너무 졸렸어요. 진짜 졸음 참느라 죽는 줄 알았네. 어제 또 괜히 오늘 또 시험 본다고 조금 긴장해가지고 밤에 잠이 안 와서 겁나 시험 보는 내내 너무 졸리는 거예요. 졸음 겨우겨우 참으면 어쨌든 시험을 다 보긴 결과가 이야기해주겠죠. 얼마나 잘 봤는지 못 봤는지는. 잘 봤는지 못 봤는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문제도 기억 안 나. 저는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서 갑니다. 오랜만에 시험 보니 재미없었어요. 시험은 언제든지 별로인 것 같아요. 시험은 언제든지 나빠요. 졸려. 아무튼 저는 친구들 약속을 가겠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시험 본 후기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었고 별로다. 시험은 별로다. 제가 다시 학교에 들어가서 매 순간 시험을 볼 수 있을까요? 잘 할 수 있겠지? 이미 본 적 있는 토익 시험도 이런데. 연예인이다, 연예인. 야, 연예인이다, 연예인. 연예인이세요? 연예인이세요? 저 뉴욕인 줄 알았어요. 연예인이세요? 연예인이세요?
챙겨왔다는 게 이한병인가? 뭐야? 이게 잠봉배야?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무슨 그냥 시그니처 디자인 이런 걸 가져온 것 같아. 그 유명한
저 혹시 죄송한데 저 토마토 먹어도 돼요? 저 토마토 먹어도 돼요? 저 토마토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야, 잘 나온다, 진짜.
잘 나온다. 야, 이제 노래 불러주자.
둘, 셋, 넷. 생일 축.
의 근처는 1km를 말하는가 봅니다. 저 멀리 있는 스벅을 가는 중. 야, 이거 9배율 해도 안 보여.
아, 저 밥 먹었으니까 좀 걸으세요들.
네.
양아치. 나 내 건 줄 알고 나 핸드폰 주머니에 있어. 저 양아치.
짜잔. 우리 공주를 위한 진짜.
아니, 안 쓰면 이거 포장한 것 봐. 이거 어때? 포샵했어.
좋아요.
봐봐, 봐봐.
제 얼굴은 안, 제 얼굴은 안 예뻐요.
아니, 이쪽 줄이고. 그러게. 아니, 심지어 다 하이에서 비슷하네, 뒷면이.
따라라라딴. 따라라라. 유명한 벽돌 케이크 유튜버답게 열어주세요.
네, 얼려와서 숟가락.
이건 뭐야? 아, 우와, 대박이네.
포장 되게 뭔가 excellent 같다.
어, 이렇게 귀한 걸.
심지어 두 개밖에 안 들었는데?
우와, 쇠젓가락 대박이다.
아니, 친구랑 그냥 그 금정장갑.
찍으면서 영상 찍으면서.
너무 배불러.
영상 찍으면서 한 번만 해줘.
이제 집에 갑니다. 집 가서 경제윗미 컨텐츠 짜고 편집하고 텝스 공부를 해야 해요. 여러분 안녕. 하이디라오에서 준 과자를 먹으며 내일 경제윗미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1시 반인데요. 빨리 마무리하고 씻고 자고 내일은 영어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아, 오늘 토익이 점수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그래도 토익은 그 기준점은 넘었을 것 같아서 텝스를 잘 봐요, 텝스를. 텝스를 아직 리딩을 한 번도 안 건드려가지고 내일부터 텝스 빡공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 전 오늘 점심, 저녁 둘 다 회사 사람들 약속 있어가지고 집에서 일을 하다가 지금 나와서 점심 약속 갔다가 오후에 이제 카페에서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일도 좀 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또 이제 약속을 갑니다. 점심은 회사 아나운서 분들이랑 약속 있어서 가고 있어요. 제가 방송 진행을 했었고 새벽 방송에 이제 가끔 출연하다 보니까 분장실에서 만나가지고 좀 친해지고 하면서 좀 안면을 트고 하게 돼가지고 그게 이제 좀 연이 이어지다 보니 점심에 만나기로 했고, 저녁에는 제가 원래 있었던 부서 사람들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희 같은 좀 기수 동기랑 후배 한 명이랑 그다음에 선배 한 명 이렇게 해서 넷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걷는 게 힘들다.
그리고 이제 원서 접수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슬슬 이제 입학 지원서를 쓰고 있어요. 쓰려고요. 슬슬 스펙들 정리하고 그다음에 지원 모집 요강들 보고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내일까지는 공부만 좀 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점수가 좀 잡혔다 싶으면 바로 이제 지원서도 같이 쓰기 시작하려고요.
예약이 엄청 많다는 소리. 너무 잘 됐다. 하고 싶을 정도로 좋아하나 해서 언니를 꼭 보여주고.
그래, 야, 이해해봤자야. 내가 열불 받은 건 변하지 않아.
오늘 공부 많이 해서 뭔가 기분이 좋네요. 네, 근데 오늘 9시에는 집에 가야 돼요. 촬영을 해야 합니다. 경제윗미 콘텐츠는 아침에 짜고 나와서 촬영만 하면 돼요. 편집하고. 바쁘네요.
메뉴 더 이어서 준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기재부 통계청 그런.
쿠팡 로켓프레 시켰는데 이렇게 많이 시킨 것 같지 않은데 박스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시켰는데 바구니가 없어가지고 상자로 받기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너무 많이 오는 거 좀 너무 낭비인 것 같아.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아니, 요거 시켰는데 마요네즈랑 스위트콘, 청경채, 케일, 샐러드, 그다음에 치즈떡. 밤에 좀 은근 배고프더라고요. 저는 이제 촬영을 다 하고 편집을 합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경락을 받으러 갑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입어줬어요. 올겨울에 안 입어줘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피곤하다. 아, 너무 부었다. 오늘도 자다가 아파가지고 깼다가 다시 잤어요. 이를 제거하러 왔습니다. 아이로 조금 뭔가 <laughs> 아직 많이 많이 부어있지만 그래도 얼굴 선이 좀 정리된 것 같은 느낌? 케이크를 받았어요. 네, 마라탕을 먹으러 갑시다. 뭔가 한 주 동안 열일 열공하다가 뭔가 관리받고 밥 맛있는 거 먹으러 가니까 조금 행복한 그런 느낌? 아, 영롱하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因为여기 오면 아무도 없어요. 欢迎你啊！我觉得头3、4个月，我他们说你월급少，他说여기 있으라고。
아, 요즘 제 먹력이 아주 very good입니다. 아하. 솔직히 성적이 민망해서 내려와.
만났는데.
여러분 안녕, good morning. 일어난 지 한 15분 돼서 지금 얼굴이 이 모양인데 스터디 할 거 아침에 올리고 아침에 신문들 쭉 읽고 그다음에 오늘 리뷰 남기고 스터디 원고를 좀 쓰고 그다음에 점심에 전 회사 후배랑 점심 약속 있어서 점심 먹으러 나갔다가 밖에서 영어 공부를 좀 하고 그리고 집에 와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유튜브 편집도 좀 하고 원서를 좀 쓰고 저녁에는 boyfriend랑 약속 있어서 저녁 약속 갔다가 네, 오늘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빨리 스터디 올리고 신문을 좀 읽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하다가 옷 갈아입기 전에 지난번에 봤던 토익 점수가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좀 확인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왜 저는 항상 이 토익 이 컴퓨터로 들어가면 왜 PC 버전이 아니라 모바일 버전? 일본어는 항상 변경을 하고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변경한 적 없습니다. 그래도 네, 취준 때랑 비슷한 성적이 나온 것 같습니다. 취준 때보다 조금 더 잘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그 대학원 원서 접수할 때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 성적이라서 다행히 네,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대학원에 쓸 수 있는 성적이 나왔어요. 이 영어 점수가 대학원 접수에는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 예정이다. 다행입니다. 이제 텝스가 관건인데 어쨌든 제가 영어 공부를 그 시험용 영어 공부를 놓은 지 한 5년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좀 잘 괜찮게 봤네 라고 생각해도 한창 공부를 하던 때가 아니니까 내 성적을 전혀 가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봤을 때보다 못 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 막 공부를 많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취준 때랑 비슷한 성적을 유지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래도 5년 동안 영어를 최대한 안 까먹기 위해서 다양한 공부랑 방법이랑 습관을 계속 지금 길러왔는데 그런 것들을 혹시라도 궁금하시다면 다음번에 한번 공유해보는 기회가 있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제 영어 시험 점수가 대학원에 걸림돌이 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다음번에는 텝스를 제발, 텝스 제발. 네, 텝스 화이팅 하길 기도해 주시고. 오늘 점심은 저희 전에 회사 후배인데 저의 뒤를 이어서 한국은행을 맡아서 취재하는 후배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오, 내가 있네요. 안녕.
말하는 직업을 계속 할 건데.
응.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